네, 안녕하세요. 공간정보사업실 표준관리부 윤주하입니다. 통일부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통일은 내일 올 수도 있다 3는 공사의 세 번째 통일 프로젝트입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는 북한 지역 토지의 재분배 방안을 제시하였고, 두 번째 프로젝트는 북한 지역 거점 도시의 국토이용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이번 세 번째 프로젝트는 그동안 했던 프로젝트와 연계해서 북한 전역에 대한 교통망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여러 가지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활용할 수 있는 물류 거점 도시를 지정하고 물류 수송체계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북한 전역의 위성 영상을 기반으로 국토정보 기본도를 구축하고 교통망에 대한 세부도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거점 도시별로 물류 수요량 비교 분석을 한번 제시해봤습니다. 결과로 한번 살펴보자면 예시로는 나진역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진역 같은 경우에는 항만이 1순위로 나타나였고 2순위는 철도가 도로보다 1.2배 정도 길었지만 1.3배 정도 더 효율적인 것으로 나타나 2순위는 철도, 3순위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네, 왜 더 철도가 효율적인지 한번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북한까지 북한 주민의 한 달치 식량을 약 열흘간 수송할 경우에는 철도 같은 경우는 도라산역을 기점으로 하루 약 70대, 도로 같은 경우는 판문점을 기점으로 약 1,700대의 차량이 소요되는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항만 항공의 경우에는 세부적인 인프라를 추가로 결정하여 구성하였습니다. 관련된 동영상 같이 보시겠습니다.
통일은 내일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LX 한국국토정보공사는 통일을 기다리며 북한 지역 전역에 대한 물류 수송 체계를 분석하였습니다. 북한의 각종 긴급 상황을 대비해 다양한 교통수단을 통한 최적의 남북한 물류 수송 계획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육로는 판문점, 철도는 도라산역, 해상은 인천항과 강릉항, 그리고 항공은 인천국제공항과 김포공항에서 출발하는 육해공의 다양하고 입체적인 수송 방법입니다. 또한 북한 전역의 거점 도시를 중심으로 물류 수송과 저장이 용이한 장소를 선정하여 철도와 도로의 디지털 맵을 구현해 북한의 도로 내비게이션을 구현해 활용할 수 있는 세부도로 DB를 구축하였습니다. 이는 북한 지역의 각종 재난재해에 따른 긴급 구호물자의 수송에 활용되고 통일 과정 또는 통일 이후에 북한 주민들의 생활 필수 물품 수송을 위한 기초 자료로 활용될 것입니다. 한반도 통일은 미리 준비하여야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한반도 통일을 위한 준비. LX 한국국토정보공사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이처럼 우리 LX는 지속적으로 북한의 국토정보 기본도를 구축해서 향후 천문학적인 비용이 예상되는 통일비용 절감과 함께 안정적인 한반도 통일에 기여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